와, 아, 붙은 거야?
우와.
우와.
여기 우리 한번.
인사하시네, 인사.
아, 예, 예, 예.
어, 안녕하세요.
어, 퍼니야.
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야. 아, 박퍼니 씨도 왔네, 여기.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laughs> 예, 강연하셨다고 아까 얘기 들어서.
잘 지냈어? 어, 강연했고.
예, 예, 예.
야, 너 저번에 전화 돌린다 그랬잖아.
아, 예, 아, 진짜 너무 바빠가지고.
너 사기꾼이야?
<laughs> 아, 예, 저 전화 드릴게요.
<laughs> 넌 믿음을 잃었어.
전화 드릴게요. <laughs> 저, 아, 기억하고 있어요. 아, 근데 지금 타이밍 맞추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절대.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아, 다 바쁘지, 알지.
네, 너무 정신없어서 제가 연락 돌리겠습니다, 여러분.
음, 아, 그래. 이제 비켜.
예. <laughs> 여자, 여자 인터뷰.
<laughs> 어,
아, 나 사인 받아야 되는데.
어?
사인이요. 사인 좀 해주세요.
사인? 내가 사인이 어딨어?
사인 없어요?
응?
사인 없어요?
어, 어, 난, 난,
원래 매니저분들 사인 있지 않나요?
아, 뭐 있긴 있는데. 그냥 뭐, 아유, 뭐 그냥 사진 찍어주지, 그냥.
그래도 사인이 의식이.
아, 알았어. 해줄게.
아, 진짜로, 진짜.
어, 해줄게.
진흥원이라는 이제 공공기관입니다. 이제 저희가 작년부터 일 인 크리에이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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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어,
깜짝 놀랐어요.
웹툰, 패션 이런 콘텐츠 분야들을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까지 오셨
그래서 아프리카 티비 비제이부터 뭐 트위치 비제이,
어, 그러게. 여기서 또 보네.
강연하는 거 봤습니다.
아, 타 플랫폼 비제이부터 일반인들이나 크리에이터 분들이 와서 이렇게 쓰실 수 있는 공간부터 장소, 그다음 각종 지원 사업들이 있고, 그래서 오늘 또 대륙남님이 또 강연도 해주셨고,
지각하면서.
아,
그래서 오늘은 개인 사심으로 살짝 섭외를 좀 많이 <laughs> 했는데, 그리고 또 옆에 있는 짓고 있는 게 저희가 이제 e스포츠 상설 경기장이라는 곳을 짓고 있습니다.
아,
저기가 뭐냐면 이제 광주랑 대전에서 앞으로 아마추어들 비제이분들이 하시는 그 배틀그라운드라든가 이런 리그 오브 레전드 이런 게임 대회를 저희가 중계부터 시작해서 경기장이 돔 형식으로 이제 만들어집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대전이랑 광주에서 그런 공간들, 이 공간이 거의 콘텐츠 관련된 공간들이라고 보시면 되고, 일 층은 그래서 저희가 패션쇼처럼 이제 런웨이장도 만들어놨고, 그래서 양쪽에 이제 저희가 활동했던 사람들에 대한 것들을 많이 담아놨는데요.
아, 아, 음. 여기 살짝 보여드리자면 여기가 대전에 여기 콘텐츠 코리아 랩이라는 곳이에요. 대전 콘텐츠 코리아 랩. 그러니까 여기는 일 인 미디어들을 위한 이런 장소거든요. 대전에도 이제 비제이 분들이나 유튜버 분들이나 뭐 이런 이런 일 인 미디어 하시는 분들이 여기 되게 많대요. 여기 와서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 제가 아까 들어봤는데 요런, 요런 곳이 요런 그 콘텐츠 코리아 랩이 전국에 여기저기 많다고 합니다. 서울에도 있고 인천에도 있다고 하는데 한번 검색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내부가 오늘 개소식인데 제가 한번 이렇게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턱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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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경이, 아, 보경이, 턱구, 보경이. 아, 오늘 많이 왔어요. 대전 콘텐츠 코리아. 그리고 여기가 이제 런웨이라고 하는데 나중에 여기서 무슨 뭐 패션 관련 그런 컨텐츠도 이걸 지원을 한다고 하기 때문에 여기 런웨이를 또 이렇게 세워놨대요.
예. 그리고 여기 보면 뭐, 뭐 많은 분들이 여기 와가지고 뭐 강의도 하고 컨텐츠 진행도 하고 일 인 크리에이터 이런 거를 도전하시고 싶은 분들은 여기서도 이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나. 대전의 미래를 여는 정보문화산업 선도기관, 예. 콘텐츠 코리아 랩. 자, 여러분들 여기 또 이제 계단으로 올라가는 곳인데 이 층에 가면 또 이렇게 많은 또 이렇게 작업 공간이 있습니다. 어, 작업 공간, 뭐 콘텐츠 진행 공간, 뭐 스튜디오도 있고. 아, 근데 진짜 어, 대전 일 인 미디어 비제이들 좋겠다.
그래서 지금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이 공간은 무료로 다 이용이 가능해요.
네.
장비나 이런 거.
그러니까 여기 다 무료, 무료로.
예. 그래서 대륙남님이 여기서 예를 들어 팬사인을 한다.
아.
그냥 쓰시면 됩니다.
네. 아, 진짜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럼 여기 여기 커피도 공짜로 줘요?
예, 커피 과자도 있어요.
아, 커피랑 과자 이런 것도 약간 위워크 같은 느낌 나네. 여기 요런 공간들, 저런 공간이라든지 여기 요런 공간들, 이건 뭐 강의를 하든 뭐 팬미팅을 하든 아니면 뭔가 좀 이렇게 뭐, 뭐 활동을 하든 이런 거 지원받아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런 곳 다 보시는 곳들은 장비나 다 무료입니다.
아, 여기, 여기 이 장비들도 다 무료예요. 여러분들 여기 이런 스튜디오, 이런 작업하는 공간, 이런 작업실이 다 무료래.
여기서 이제 막
그러니까 일 인 미디어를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지원을 해주는 건데 이게 다 무료래요. 야, 진짜 이런 데가 내 집 근처에 있잖아. 나 이거 개인 스튜디오로 쓴다 진짜.
하셔도 됩니다.
<laughs> 예, 옆에 편집실이랑 스트리밍실도 있대. 봐봐, 지금 여기 지금 작업하고 계시는 분들.
예술관 이런 건데 여기서 지금 작업하시네요. 예.
이거, 아, 예, 안녕하세요.
작업을.
아, 이거 어, 어떤 작업 하시는 거예요 지금?
저희 페인팅 아트 하고 있고, 페인팅으로 이제 일반적으로 물감이 섞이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런 Floetrol 같은 거나 아니면 실리콘 오일을 사용하면 섞이지 않고 이런 식으로 셀이 나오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그 셀을 가지고 문양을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예.
뭐 의뢰를 받아서도 하고 있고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뭐 무작위로 판매도 하고 있고요.
어. 아, 만들어서 판매도 하고 뭐 옷에다가 또 이렇게 이렇게 이런 것도.
판매도 하고 처음에는 의류 쪽으로 갔다가 지금은 약간 예술 쪽으로 선회가 되고 있는.
예. 아. 그럼 여기서 이제 이런 지원도 해주니 이런 걸 알아뒀다가, 아, 또 처음에 이제 자금이 부족한 분들은 여기서 또 지원받아서 시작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요. 와, 여기 패션 창작실 뭐 이런 데도 있는데? 아, 난 특히 이 공간이 너무 마음에 든다. 나중에 뭐 제가 인기가 많아지고 뭐 대전에서 팬미팅을 하게 된다. 여기 써야 되겠네. 여기 너무 괜찮은데? 와, 저기 뭐 냉장고도 있고 심지어 전자레인지도 있어. 아, 또 다른 공간 한번 볼까? 어, 되게 커. 일 인 크리에이터 나 혼자 한다. 일 인 크리에이터가, 예, 처음에는 진짜 혼자 시작을 해야 돼.
근데 옛날에는 진짜 와, 악으로 깡으로 진짜 어떻게 혼자 시작했는지 몰라. 근데 요즘 이제 혼자 시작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좀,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은 요런 단체의 도움을 받으면 아주 좋죠. 어, 옷 페인팅. 우와. 우와, 옷 페인팅도. 페인팅. 아, 이거, 이거, 이 옷 탐나는데? 근데 이거는 뭐예요? 이건 무슨 사업이에요?
이거는 실, 사실은 아, 요건 사업이 아니라 체험존이에요.
예. 예.
그냥 사람들이 실크 스크린이라고 해서 이런 걸 자기가 원래는 저희가 넣은 거긴 한데 디자인을 보내면 디자인을 넣고 문지르기만 하면 원하는 색상을 겹쳐서 이런 식으로 완성을 시킬 수 있는 거예요.
아, 체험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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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괜찮다. 잠깐만, 이, 이, 이게 여기 프린팅 되는 그거예요?
네, 이- 이게 스티커처럼 붙는 겁니다.
이거, 이거 빨면 안 떨어져요?
네, 안 떨어집니다.
우와. 아, 이거 프린트는 그냥 이 프린트기로 이렇게 프린트를 하고.
프린트기는 따로 있습니다. 전문적인 프린터기.
아, 이거 전문 프린트기가 따로 있구나.
네네, 네네네. 네, 필름도 여기 따로 있고.
아, 필름이랑 전문 프린트기로 이렇게 따로 하고 요거를 여러분들 이 옷에다가 이렇게 딱 한다고 합니다.
어?
네, 이렇게 해서 그냥 눌러주고
오.
응?
십 초.
이- 이렇게 눌러주고 십 초요?
네.
십 초 뒤면 이제 이게 붙는 거예요, 여기?
이제 보시면 직접 보시죠, 이제. 네.
오, 신기한데?
뭐지?
오! 오! 요, 와우!
우와.
그러면 이렇게 해서 잠시만요.
야! 오! 와, 여기서?
여기 뜨거우니까 네,
여기서, 어,
예.
물티슈로 잠깐
어, 뜨거워, 오, 물티슈로
아.
잠깐 식혀주세요.
물티슈 살짝 식힌 다음에.
아, 약간 식혀주고.
그다음에 그냥 얘를
이야, 와! 아, 붙은 거야?
우와.
우와! 야, 야, 어, 붙었어?
네, 만져보십시오.
오, 진짜 붙었네?
우와.
와, 진짜 신기하다.
여러분들, 어, 근데 이거 촉감 되게 좋아요.
와.
아, 여러분들 저 후드티 한 개 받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여러분들 나 후드티 받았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야. 아, 예. 아.
또 뵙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아, 다음, 다음에 대전 오면 저 여기 좀 쓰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아, 여러분들 대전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이거, 이거 하, 한빛타워? 아까 강의는 어땠어요? 강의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좀 러프하게 준비했는데 나중에 이런 강의들을 제가 좀 이렇게 좀 커리큘럼을 좀 이렇게 잘 만들어 가지고 제가 한번 이렇게 또, 자, 여러분들, 어, 전 지금 이제 또 서울을 올라가야 됩니다. 서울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전 여기서, 어, 여러분들한테 또 마무리 인사를 드리고 전 또 서울 올라가서 또 빠른 시일 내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I see you later. Alright?